안녕하세요. 그래픽 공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공간은 행복주택 26형입니다. 중문이 있는 1.5룸 형태의 구조인데요. 이번에 준비한 인테리어는 실제 구매가 가능한 가구들로만 구성을 하였기에 소형 평수 인테리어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 가지의 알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 알트는 식탁 테이블이 주방에 배치된 기본적인 구성이고, 두 번째 알트는 옷장을 주방에 배치하였을 때의 구성으로 공간을 꾸며보았습니다. 여기에 배치된 모든 가구들은 실제 가구와 동일한 사이즈로 제작되었으며 구매 가능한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알트부터 확인해 볼까요? 행복주택 26형의 현관은 이 정도의 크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왼쪽에는 신발장 겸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며 그 옆으로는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현관에서 우측으로는 주방 싱크대가 배치되어 있는데요. 1인 가구가 사용하기에는 공간이 충분해 보이네요. 이쪽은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저는 큰 냉장고 대신 작은 냉장고를 선택하여 꾸며보았습니다. 작은 냉장고를 넣으니 애매하게 공간이 남아 틈새 수납장을 배치하였고, 이 수납장 하나로 각종 잡동사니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냉장고장 맞은편으로는 식탁과 수납장을 함께 구성해 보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 컬러의 가구들을 사용하여 깔끔해 보이도록 꾸며보았습니다. 아무래도 싱크 조리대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위치가 애매했는데요. 그래서 저는 수납장을 이용하여 그 위에 배치해 보았습니다. 식탁 위로는 이케아에서 구매할 수 있는 조명을 설치하여 분위기를 조성해 보았습니다. 다음은 거실 겸 방으로 이동해 볼까요? 이쪽 공간에는 1, 2인 소파를 배치해 보았는데요. 편하게 TV를 보거나 간단하게 노트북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았습니다. 그 옆으로는 싱글 침대와 스탠드 조명을 놓았고, 맞은편에는 TV장을 배치하여 편하게 TV를 시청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그리고 소형 주택의 단점 중 하나가 붙박이장이 없다는 것인데요. 그래서 충분한 의류와 이불을 넣을 수 있도록 1200 사이즈의 장을 배치하였습니다. 마지막 공간인 발코니로 나가볼까요? 창가를 보며 간단하게 차를 마시거나 날씨가 좋을 때는 경치도 구경할 수 있도록 미니 테라스처럼 꾸며보았습니다. 데크도 깔고 화분도 놓으니 조금 더 아늑해 보이네요. 옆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올려놓은 모습입니다.
이렇게 첫 번째 알트를 보여드렸는데요. 바로 두 번째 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알트와 가구들은 크게 다른 건 없으나 옷장을 주방 쪽으로 배치하여 이 공간이 또 하나의 드레스룸으로 될 수 있도록 꾸며보았습니다. 옷장 옆에 남는 공간에는 렌지 수납장을 놓아 주방의 협소함을 보완하고자 하였습니다. 옷장이 주방 쪽으로 나와 있기에 식탁은 거실 겸 방에 배치해 보았는데요. 이렇게 배치를 하면 밥을 먹으면서도 TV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이 부분에는 소파를 배치하였으나 화장대를 놓고 사용하거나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충분할 것 같네요. 이렇게 행복주택 26형 인테리어를 보여드렸는데요. 작은 공간도 어떻게 가구를 배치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 충분히 생각하고 꾸며본다면 더욱 멋진 공간으로 바뀔 수 있겠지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